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네, 사도 바울도 이 간증을 했습니다. 아마 자기 자신도 자기 믿음을 재점검하고 또 확인하면서 이런 생각으로 스스로를 위로하고 믿음을 강화시켰을 거예요. 저 천국이 없다면 나는 제일 불쌍한 사람이야. 그런데 저 천국이 있기 때문에 나는 제일 행복한 사람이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고 힘을 내며 이제 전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게 천국이 없고 이생뿐이라면, 여기가 전부라면 우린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그러죠. 부활이 있다. 영원한 세상이 있다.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는 절대로 불쌍한 사람들 아니에요. 말씀대로 사는 게 행복한 비결이고 더 부유해지는 비결입니다. 우리의 은행 통장은 천국에 있습니다.